삼순이 잘하고 있는 거야? 어이구, 치즈니도 눈이 똘망똘망하네. 응? 한 마리는 어디 갔어? 어, 저 안에 저 숲에 있네. 음, 삼순아 잘하고 있어. 어, 나중에 아재 또 밥 갖다 줄게. 아이고, 이쁘다. 밤이는 이제 사랑으로 들어갔던데. 삼순이도 애들 사랑방으로 데리고 들어가지. 어차피 같이 키우잖아. 음, 그래. 이쁘다. 밤아, 사랑방에서 애기들 키우니까 좋지? 겨울 되면 아재 저기 장판 틀어줄게. 응? 밖에 삼순이 있더라. 깜돌이 또 따라왔어. <laughs> 어딜 가도 따라다녀. 밤이 애기들 안에 잘 있어? 응, 아직 안 쳐다볼게. 밤이 알았지? 잘 키워. 음, 이쁘다. 밤아, 미안. 애들 한번 보고 싶어서 왔더만은 도망가 뿌네. 어이구, 우리 밤이 미안해. 아재가 잘못했어. 대신에 오늘 아침에 요 아재 요 안에 요 청소 싹 해주잖아. 니 저기, 저기 어디고 저기 사랑방에 들어간 사이에. 그거 봐라, 고기도 봐라. 아재 싹 쓸고 그거 카페트 그거 딱 털고 해줬잖아. 그래서 아들이, 아재가 너가 아들 한번 보려고 왔더만 다 도망가 뿌네. 응? 뻘쭘? 별로기 너무 손. 니 왜 그러는데 대체? 어? 니 오늘 아침에 사료 먹었지? 추로 하나 먹었지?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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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잔소리 듣기 싫단다. 거기다 닭가슴살 먹었지? 니 지금 이제 캔 달라는 거잖아. 안 돼. 그래서 살이 찌가 비둥비둥 살이 찌가 이제 놀러도 못 가고 맨날 저 헛간 위에 올라 자고. 나중에 저녁에 줄게, 저녁에. 아이고.
아이고, 우리 까실이 또 아재 팔 베고 누웠구만. 음, 저기 저 깐돌이처럼 저렇게 아재 발밑에서 좀 자면 안 될까? 응? 업둥이 한번 배 위에 올려주는 거 보고 나니 영 기분이 안 좋는갑네. 응? 아재만 보면 이제 배 위에 올라올라네. 잔소리 하지 말고 자자고. 응? 음, 알았어, 알았어. 아유, 물지마, 물지마, 물지마. 아유, 어디를 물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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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야, 아야, 아야. 업둥이 잠시 한번 그, 저, 안아준 거야. 아, 야, 니 진짜, 이 장난 아니다. 이, 이쯤 되면, 이, 이, 아야야야야야. 싫어. 물지마, 어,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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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직 이거 찍어야 되는데. 니가 물면, 어이, 새끼야. 니마. 왜 물어? 왜, 왜, 왜? 아재가 대체 뭘 잘못했어? 응? 너희만은 지금 사흘째 안 오고. 응? 아, 아재 생각에 내일쯤 되면, 에어, 에어, 삼십 내일 또 올 거야. 할머니가 봤대. 저 밑에 동네에서 잘 놀고 있대. 에휴. 봐라, 깐돌이 봐라. 저, 저 표정. 아재 저 편집해놓은 거 다 될 때까지 조금만 기다려. 알았지? 어이구. 이래 찍으니까 찍히는가 안 찍히는가도 모르겠네. 니 무는 거 적나라하게 보였어야 되는데. 까실아, 업둥이한테 그러면 안 돼. 아주 데리고 온 거다. 이거 업둥이 지가 올라온 거잖아. 까실아, 업둥이 놔둬. 그냥 가만히 놔둬. 가만히 놔둬. 대하고 중은 저 할머니 침대 위에 누워있던데 손만 이러네. 까실아, 그냥 가만히 놔둬. 착하지? 어제는 아재 배 뺏기더만 오늘은 침대 뺏기가 싫어서 겁나? 아니야, 괜찮아. 손은 엄마가 있어서 밤 되면 엄마한테 가자.
재롱이, 재롱이 잘 잤어요? 응? 잘 잤어요? 어제 왜 집에 안 들어와? 어제 업둥이 아재하고 잤다는 건 니 알아? 업둥이랑 까실이랑 깐돌이랑 아재랑 그래 침대에서 잤어? 지금도 거기 자고 있던데? 아침에 애들 데리러 안 오, 어, 데리고 안 오네? 업둥이 데리고 가야지. 응? 까실이 깐돌이 너희는 요즘 완전히 막, 응? 너그 마음대로 뛰어다닌다. 까실이 니 수염에 뭐 묻어끼고 좀 떼고 대기야. 재롱아, 어, 참. 대하고 손 어디 있어? <laughs> 여기 있었네. 대야, 중아, 아침 되면 엄마가 안 될 것 같다. 너가 밥 먹으러 와야지. 응? 소동생 니 집에 혼자 그렇게 놔둘 거야? 응? 오늘은 진짜 간만에 해가 난대. 조금 이따 해 나면은 집으로 와. 밥 먹게. 아이고, 이놈들 참. 중니는 봐라, 많이 나섰다, 이가. 조금만 더 하면 되는데. 대 알았지? 좀 이따가 중 데리고 와. 음. 칸돌이, 까실이.
이제 뭐 애들하고도 잘 친하네. 간돌아, 가자. 이리 와. 너 이리 와. 가시도 이리 와. 아이고, 완전히 이제 이 동네가 너희 동네네. 가자. 가자.